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시간의 경계 위에 서 있습니다. 묵은 것과 새 것, 또 올해와 내년, 그리고 지금과 이후, 현재와 미래, 이런 시간의 경계 위에 우리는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페이지가 넘어가고 새롭게 쓰여질 아직은 백지 상태인 새해의 페이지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맘때가 되면은 우리는 지난날에 대한 아쉬움 또는 후회와 또 다가올 내일에 대한 소망, 기대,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뒤섞인 마음을 갖게 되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십구 장의 본문 말씀도 그보다 더 극명하게 대조가 되는 두 마음이 있습니다. 두 장면이 있고요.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가 돋는 모습은 희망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면 사람들이 새해의 첫 번째 떠오르는 태양을 보기 위해서 해돋이를 보러 가죠. 첫 번째 태양에서부터 내리쬐는 그 햇살을, 태양의 빛을 맞으면서 소망을 빌고 또 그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해돋이를 보러 갑니다. 마찬가지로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다는 것은 그를 둘러싼 모든 어두움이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는 밤새 소돔에서 소알이라고 하는 곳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죽음과 공포를 뚫고 소돔성에 들어가 안전한 성읍, 그 소알에 도착하게 되자 그때 태양이 떠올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는 극명하게 대조적으로 그의 뒤로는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떨어졌습니다. 소알성 안에는 죽음이 아닌 평화가 찾아왔지만 그 성 밖에서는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비처럼 떨어져서 온 성읍과 온 마을을 뒤집어 엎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극명한 대조의 모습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떠오르는 태양과 함께 예고된 심판의 연기 사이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찬란하게 떠오르는 태양을 소망하고 기다리면서도 동시에 언제 임할지 모르는 하나님의 심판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언제일지 모르는 때를 우리는 살면서 우리의 죄악된 삶의 모습과 후회스러운 일들과 옛 시간을 뒤로하고 오늘 우리는 또다시 새로운 태양을 떠오르게 해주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롯에게 소알로 들어갈 때에 반드시 지켜야 할 중요한 원칙, 수칙을 말해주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것과 머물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십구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아멘. 여기서 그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천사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롯의 가족들을 구해내시기 위해서 천사들을 보내셨죠. 천사들이 소돔으로부터 벗어나 이제 저 숲을 향하여서 나아가라, 그리고 멈추지 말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돌아보지도 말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그 명령을 어기고 뒤를 돌아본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일까요? 이십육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멘. 뒤를 돌아본 것은 다름 아니라 롯의 아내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사들은 롯의 가족을 소돔성에서 이끌어낼 때에 분명히 뒤를 돌아보지 말고 그리고 머물지도 말고 숲을 향하여 나아가라, 산을 향하여 도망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롯의 아내는 왜 뒤를 돌아본 걸까요? 무언가 쿵 하고 큰 소리가 나서 돌아본 것일까요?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호기심으로 쳐다본 것일까요? 돌아보았다라는 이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나바트라는 단어인데 단순히 눈을 돌린 것이 아니라 관심을 가지고 응시하다, 마음을 빼앗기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소리가 나서 반사적으로 쳐다본 게 아니라 주목해서 본 거예요. 무슨 일이 있나? 그리고 또 그 시선이 마음이 빼앗긴 시선이었다는 거죠. 그녀는 소돔에 두고 온 자신의 집과 자신의 화려한 옷과 보석과 그곳에서 누렸던 향락과 쾌락과 즐거움을 잊지 못해서 돌아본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이 불타 없어진다고 하니까 마음이 안타까워서 돌아본 거죠. 그녀의 발은 소알로 향하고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소돔에 머물러 있어서 뒤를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죄에 대한 동경이고 죄에 대한 미련입니다. 만약에 오늘 우리의 마음이 롯의 아내와 같은 마음이라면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대해야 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몸은 교회에 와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세상에 가 있는 것이고 또 죄를 즐기는 상태, 죄된 습관에 머물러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롯의 아내처럼 우리의 마음의 심령이, 우리의 영이 소금 기둥처럼 변할 수가 있다라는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실 수 있지만 때로는 자연재해와 천재지변을 통해서 심판하시기도 하십니다. 만약 인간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연의 경고를 계속 무시하고 타락과 쾌락에 취해 있으면 돌이킬 수 없는 큰 참변을 당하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연재해를 통해서 심판을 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서기 칠십구 년 팔월 이십사일에 있었던 일인데요. 이탈리아 남부의 화려한 도시였던 폼페이가 화산 폭발로 순식간에 멸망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십팔 세기부터 폼페이에 대한 유물들과 여러 잔해들을 발굴하기 시작했는데 이상한 것은 사람들의 흔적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건물도 그대로고 도로도 멀쩡한데 왜 사람들의 흔적이 없나? 이상하게 생각한 고고학자 중에 주세페 피오렐리라는 사람이 그 흙더미 사이사이에 있는 구멍 같은 것이 좀 희한하게 생겨서 거기에 석고를 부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의 형체가 드러난 것입니다. 사람이 완전히 화산재에 타서 구멍만 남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확인된 시신들 중에서는 어떤 사람들은 열쇠를 손에 쥔 채 문을 열지 못해서 그 문 앞에서 죽었고, 어떤 사람은 집안의 보물을 잔뜩 챙겨 도망치려 하다가 시간을 놓쳐서 그만 화산재에 묻힌 채 발견되었습니다. 어떤 시신은 두 사람이 꼭 끌어안은 채 죽음을 맞이했는데 학자들은 오랫동안 이 두 사람이 모녀지간일 것이다, 연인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과학이 발달하고 디엔에이를 통하여서 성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한 결과 두 사람은 모두 젊은 남성으로 밝혀졌습니다. 당시 폼페이는 소돔과 같았던 곳이죠. 로마의 저술가 소 플리니우스가 남긴 기록에 의하면 당시의 사람들은 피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약 열여덟 시간 정도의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다는 거죠. 그 전에는 폭발이 일어나기 전에, 화산 폭발이 일어나기 전에 경고가 있었는데 그 경고를 무시했던, 그래서 설마 하는 안일함과 재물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해서 도망치지 못해서 그런 큰 화를 당하게 된 겁니다. 롯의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녀는 소돔이라는 화려한 도시가 주는 안락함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에게는 하나님이 도망치라고 알려주신 소알보다도 당장 눈에 보이는 소돔, 그곳에서의 쾌락이 더 크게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을 우리가 보내면서 여러분을 자꾸 뒤돌아보게 만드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며 뒤를 돌아보게 만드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중 하나는 과거에 대한 후회일 것입니다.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그 일만 아니었으면 내 인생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하는 그 후회 말입니다. 그 후회는 쓴뿌리와 같아서 자꾸 후회를 곱씹을수록 내 입은 더 쓰고 내 속은 더 아리는 것이죠. 후회해도 시간은 이미 지나갔고 돌이킬 수 없는데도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빨리 잊는 것이 가장 좋겠지요. 그러나 잊혀지지 않는다면 그때의 일을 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망각이라고 하는 은혜를 주셔서 슬픈 일들, 아픈 일들, 괴로웠던 일들, 그 일들을 잊게 해 주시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하여 과거의 후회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또 우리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것은 과거의 실패와 상처입니다. 일에 대해서 실패하고 또 인간적인 관계에서 깨어짐을 경험하고 사업의 어려움을 경험하고 그런 과정 가운데 당한 상처가 너무 곰고 아파서 이제 며칠 후면 새해인데 새해가 다가오는 것에 대한 소망도 없고 새해가 된들 뭐 달라질 게 있겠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면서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는 거죠. 우울한 마음이 더 큰 겁니다. 그런 이들에게도 사탄은 다가와서 속삭입니다. 너는 실패자야. 너는 지은 죄가 많아. 그런 네가 어떻게 새롭게 될 수 있겠어? 라고 참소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정반대로 말씀하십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고 내가 너를 통해 새 일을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한 말씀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과거를 돌아보고 한탄만 하고 있으면 현재마저 잃어버립니다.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롯의 아내처럼 움직일 수 없는 소금 기둥처럼, 소금 기둥처럼 멈춰져 버리는 거예요. 고착되는 거예요. 신앙의 생명력을 잃고 멈춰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고 멈추게 하고 뒤를 돌아보게 하는 것은 모두 과거와 관련된 것들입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 과거에 대한 실패와 기억, 과거에 받았던 상처들, 그 모든 것들이 과거와 관련된 것들이죠. 그러면 과거에 실패 말고 성공했던 기억들은 괜찮을까요? 성공하고 소위 잘 나갔던 그런 그 기억들은 괜찮은 것입니까? 여러분, 그것도 과거입니다.
그 잘 나가던 나의 모습과 지금의 초라한 나의 모습을 비교하게 되면 나는 롯의 아내처럼 그 순간 소금 기둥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나의 과거가 대단했다 해도 과거는 과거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매여 있는 신앙인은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고착되는 거예요. 여기 과거로 돌아갈 길을 스스로 차단하고 앞만 보고 나아갔던 역사 속 한 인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는 멕시코의 아즈텍 제국을 정복한 탐험가이자 군인인데요. 에르난 코르테스라는 사람입니다. 천오백십구 년에 코르테스는 병사 오백팔 명과 말 열여섯 필을 열한 척의 배에 옮겨 싣고 지금 멕시코의 베라크루즈주 해안에 상륙했습니다. 그들이 상대해야 할 아즈텍 제국은 수십만의 병력을 가진 거대한 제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백팔 명 대 수십만 명의 전쟁인 거죠. 병사들은 도저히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외쳤어요. 그때 열한 척의 배에 대하여서 이 코르테스는 그 배를 불살라라 라고 하면서 열한 척의 배를 활활 타오르게 불 질러버렸습니다. 병사들은 망연자실했고 더 이상 집으로 돌아갈 수 없음에 한탄했습니다. 선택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뒤로 가면 바다에 빠져 죽지만 싸워서 이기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돌아갈 퇴로를 완전히 차단하고 병사들은 두려움이 바뀌어서 필사적인 용기로 바뀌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불가능해 보였던 그 전쟁에서 그들은 승리했습니다. 저는 전쟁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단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실패합니까? 왜 우리가 새해 결심을 하고 작심삼일이 됩니까? 그것은 내가 돌아갈 배를 남겨두었기 때문입니다. 힘들면 예전처럼 살면 되지 뭐. 신앙적인 방법으로 하다가 안 되면 그러면 뭐 세상적인 방법으로 하면 되지. 그렇게 우리 마음 한구석에 남겨둔 그 배, 돌아갈 수 있는 그 수단, 그것이 우리를 롯의 아내처럼 소금 기둥처럼 만들게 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면서 우리가 태워버려야 할 우리들의 배가 있습니다. 게으름의 배, 원망의 배, 부정적인 언어의 배, 은밀하게 짓는 죄. 그런 모든 것들을 오늘 이 시간 성령의 불로 다 태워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나는 다시 결코 돌아가지 않으라, 않으리라, 절대 뒤돌아서지 않으리라, 이러한 결단을 해야 진짜 새해가 되는 거예요. 그냥 새해가 아니라 진짜 새해, New Year, New Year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결단을 담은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전에 우리가 불렀던, 즐겨 불렀던 찬양인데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라는 찬양입니다. 가사는요, 일 절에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않겠네 라는 가사입니다. 제가 이렇게 이쯤 말씀드리면 한번 불러보자는 뜻이죠. 예, 우리 한번 이 찬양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 이 세상 사람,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멘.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에서 제자들에게 결코 돌아서지 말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롯의 아내에 대하여서 경고하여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간단하였습니다. 명료하였어요. 롯의 처를 기억하라 그러셨어요. 롯의 처를 기억하라. 이 말씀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녀를 통해서 뭘 기억하라는 걸까요? 첫째는요, 구원이 눈앞에 있어도 내 것이 아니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눈앞에 있어도. 그러니까 롯과 그의 가족들은 소알성의 문 앞까지 갔어요. 나머지 식구들은 다 소알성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녀는 갑자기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뒤돌아봤어요. 예전에 자신이 즐겨, 즐겼던 소돔성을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구원의 문턱까지 이르렀다 해도 내 것으로 취하지 않으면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출석한다는 것은 구원의 문턱까지 이르렀다는 것이지만 교회에 출석한다고 구원받는 것은 아니에요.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은 정말 구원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태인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구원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받아들여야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셔야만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확증이고 믿음인 것입니다. 교회에 올 때에 설교 말씀을 통해 삶의 지혜를 얻으려 한다든지 예배를 통해서 마음의 위로를 얻는 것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그게 구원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해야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으신 분들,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어 구원을 여러분의 것으로 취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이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고 하신 두 번째 이유는 두 마음을 품으면 소금 기둥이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한 손에는 세상의 쾌락을 잡고 한 손에 하나님 믿는 신앙을 붙잡고, 그러면 뭐 하나님은 그런 거를 제일 싫어하시거든요. 결국은 하나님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선택은 자신을 소금 기둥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원래 성경에서 말하는 소금은 좋은 의미입니다. 소금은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상징하는 것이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소금 언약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는 거룩의 의미여서 예수님은 우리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소금 기둥은 언약과도 상관없고 거룩과도 상관이 없는 길 위에 버려진 쓸모없는 돌기둥과 같습니다. 롯의 아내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리다가 맛도 잃어버리고 언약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소금이 되어야지 맛과 그리고 언약을 잃어버린 소금 기둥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며 달려가야 할 우리의 진정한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롯이 그토록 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했던 곳은 소알이라고 하는 작은 성입니다. 이 성에는 놀라운 구원의 비밀이 있는데요. 우리도 그 소알에 들어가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십구 장 십칠 절을 다시 보시면 천사들이 롯에게 도망가라고 정해진 곳은 원래 처음에는 산이었습니다. 산으로 도망가라 라고 알려주었어요. 그러나 롯이 보기에 산까지 도망가기에는 너무 거리가 멀고 지체될 것 같아서 저 앞에 보이는 작은 성, 저 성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구했고 천사는 그렇게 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어로 소알이라고 하는 뜻은 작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관점으로 볼 때 소알은요, 보잘것없는 작은 성읍에 불과합니다. 화려한 소돔과 고모라 성에 비하면 초라한 곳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작은 성, 그 성에 심판을 면제해 주셨고 그 성에 들어간 사람들을 구해 주셨습니다. 유일한 피난처로 삼아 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구약의 도피성이 떠오릅니다. 하나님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복수자의 칼을 피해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도피성이라는 것을 만들어 주셨어요. 누구든지 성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살 수 있었습니다. 죄인인 롯에게 소알은 바로 그 도피성이었습니다. 유황불이 하늘에서 쏟아지는 날에 그 소알이라고 하는 성 안에 들어가자 그들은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우리에게 영적인 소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소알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가장 작은 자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의 예언의 말씀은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무 아름다운 것도 없다라고 말씀하였어요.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한 작은 고을인 베들레헴, 떡집이라는 이름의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작은 구유에 누우셨고 그리고 평범한 소시민으로 사셨습니다. 목수로서 살았고 그리고 공생애 기간 동안에도 죄인들의 친구라는 별명을 받으실 정도로 그렇게 작은 삶을 사셨어요. 세상 사람들은 소돔과 같은 화려함과 향락과 권력, 권력과 영광을 흠모하였지만 소알과 같은 작은 소시민의 삶을 사신 예수님은 거들떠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작음 안에 생명이 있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불탈 때에 롯이 살 수 있었던 유일한 길, 그 작은 성 소알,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품 안에 들어가야 우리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소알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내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소알은 절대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 있는 사람들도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성 안에 들어온 사람들을 결코 멸하지 않으십니다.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구원의 성이요 영원한 소알이시고 우리들의 영혼의 도피처요 구원의 산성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뒤를 보고 계십니까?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은 내 영혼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과거에 매여 있는 것, 그것만큼 내 영혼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은 없어요. 그 과거가 설령 성공과 승리에 대한 추억이라 할지라도 과거에 매여 있으면 내 영혼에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인도하실 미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롯의 아내처럼 세상에 미련을 두고 뒤를 돌아보는 소금기둥 같은 사람이 아니라 과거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내 앞에 계셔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앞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우리들은 결단해야 합니다. 과거의 나의 실패와 상처, 그리고 세상에 대한 헛된 욕망, 그 모든 것들을 소돔 성에 함께 불태우고 이제 내 영혼이 살아나기 위해서 내 영혼의 생명이 충만한 소알로 속히 들어가야 됩니다. 속히 달려가야 됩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아멘. 우리 앞에 계신 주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 품으로 예배의 자리로 은혜의 보좌로 들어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앞에 계신 주님은 우리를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분의 말씀 안으로, 사랑 안으로 깊이 들어가십시오. 세상은 매일매일 흔들리고 요동치고 사람들은 시시각각 변하지만 세상을 보지 말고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고 생명과 구원의 소알 되시는 견고하신 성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우리는 흔들림이 없을 줄 믿습니다. 그 안에 들어간 자는 결단코 망하지 않습니다. 그 피난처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이제 남은 며칠 동안 복된 새해를 기다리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라는 영원한 도피성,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소알을 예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올 한 해 롯의 아내처럼 세상을 기웃거리고 과거의 상처, 그 상처에 붙들려 있었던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우리의 시선을 앞에 계신 하나님께 고정시켜 주셔서 세상의 화려함이나 작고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세상의 화려함이 아닌 작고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오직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